어, 이번 시간에는 어, 타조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 타조, 아주 큰 새입니다. 그러나 이 타조는 날지를 못합니다. 날개가 퇴화돼서 날지는 못하지만 대단히 빨리 뛰어갑니다. 한 번에 뛸 때 사 미터, 오 미터를 뛰기도 하고 엄청나게 빨리 달립니다. 아, 우리가 시속, 이 타조의 어, 그 달리기를 보면 시속 구십 킬로미터까지도 속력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 타조라고 하는 새가 아주 대단히 신비로운 새입니다. 아, 그런데 이 타조는 어, 알을 많이 낳습니다. 잘 먹고 튼튼하고 키도 크고 아주 사람이 가까이 가면 어, 혹시라도 쪼을까봐 무섭기도 합니다. 아, 알도 많이 낳습니다. 알도 서서히 스스로 깨기가 어려울 정도로 단단합니다. 그런데 이 타조는 알을 낳고는 곧 잊어버린다 그랬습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타조는 즐거이 그 날개를 친다마는 털과 깃이 황새만 하겠느냐. 타조는 알을 땅에 버려둔다. 욥기 삼십구 장 십삼 절 십구 절의 구절입니다. 예. 타조는 알을 땅에 버려둔다. 많이 낳기는 하지만 버린다. 이 성경에 어미가 어, 새끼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낳기는 많이 낳지만은 잊어버려요. 어, 알을 버려둔다. 그러면서 말이 어, 즐거이 그 날개를 친다마는 털과 깃이 황새만 하겠느냐. 이게 성경의 말씀입니다. 황새하고는 그 종류가 다르다. 무엇 때문에 황새와 이 타조를 비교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타조와 황새를 비교해서 황새만 하겠느냐? 어, 왜 그러냐면 황새는 일단 하늘을 높이 나릅니다. 황새는 하늘을 높이 나릅니다. 그러나 타조는 날지를 못합니다. 땅에서는 열심히 아주 빠르게 잘 뛰지만은 날지를 못합니다. 새가 날아야 되는데 다른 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땅에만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황새는 하늘을 날고 지정된 때를 알거니와 예레미야 팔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땅의 일에만 분주하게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기독교인이 성도들이 주님 앞에 어, 하늘나라에 관심을 두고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영적인 일에 관심을 두고 어, 신앙서적을 열심히 읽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자 하는 그러한 자세가 있어야 되는데 돈 모으는 일에만, 재산을 부풀리는 일에만, 어, 세상적인 세속적인 일에만 관심을 두고 산다면 그는 타조 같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날개는 있어요. 날개는 있지만 날지를 않습니다. 관심을 다른 데 두고 있는 겁니다. 땅에만 두고 있는 겁니다. 땅의 일에만 분주합니다. 그러니까 하늘나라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하늘나라를 모릅니다. 하늘나라를 몰라요. 관심이 없어요. 하늘을 향해 두 날개로 날아오르지를 못합니다. 이 말은 영적인 의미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적인 깨달음이 없습니다. 신령한 세계에 대한, 하늘의 뜻에 대한, 어? 그 황새가 어, 지정된 때를 알거니와, 이 말은 섭리거든요. 어. 하늘을 날고 지정된 때라고 하는 것은 하늘의 섭리를 아는데, 타조는 반면에 타조는 하늘의 섭리를 모릅니다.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하늘의 섭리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어, 동물이기 때문에 황새와 타조를 비교해서 대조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 관심 없습니다. 말씀 관심 없습니다. 아, 영적인 세계 관심이 없습니다. 천국 관심 없습니다. 아, 하나님의 뜻, 분별력, 이해력, 양심 관심 없습니다. 그럼 뭐에만 관심이 있을까요? 땅의 것, 돈, 재물, 세속적인 명예, 어, 세속적인 부귀영화, 건강, 뭐 이런 것에만 관심을 둡니다. 이게 바로 타조 같은 자들입니다. 날개는 있지만은 날지도 않고 관심도 없다. 예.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삼 절에 처녀 내 백성은 잔인하여 타조 같다. 처녀 내 백성이라 그랬어요. 처녀는 성경의 진리를 사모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주님의 백성들이 타조와 같다. 이 말씀이 뭔, 뭔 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진리를 추구하고 찾아야 될 주님의 백성들이 타조 같다는 말은 땅의 것만 추구한다, 그런 뜻입니다. 세속에만 관심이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땅의 것만 관심을 두는 인간들, 어, 뭐가 있겠습니까? 만일 여성들이 땅의 것에만 관심을 둔다면 화장하고 치장하고 옷을 막 숱하게 많이 사고, 어? 핸드백, 신발, 그 향수, 별의별 자기를 치장하는 데만 모든 어, 재산을 그곳에만 허비할 것입니다. 자녀들이 먹어야 될 양식이 그에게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자기를 치장하고 높이는, 화장하고 꾸미는 일에만 관심을 둘 것입니다. 음. 남성들이 만약 땅의 것에만 관심을 둔다면 쾌락을 추구하고 술을 먹고 도박을 하고 어디 가서 어, 경마장에나 가고 어? 뭐 이런 그 잘못된 오락거리에만 심취할 겁니다. 땅에 취한 자들의 모습을 여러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저런 자들 옆에만 가도 오직 관심은 그쪽에만 있기 때문에 나라가 어떻게 되든 어? 살림살이가 어떻게 되든 주변 사람이 자기 때문에 힘들다고 해도 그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음. 당장의 것, 땅의 것만 취한다면 남자들은 명예와 권력 지향적이 됩니다. 음. 그래서 남을 지배하고 과시하고 어, 다른 사람을 아주 어, 짓밟고 어, 이런 땅의 것의 종합 세트를 찾아 헤맬 것입니다. 타조는 날개는 있지만 날지 못하고 땅에서는 열심히 달려가는 동물. 그래서 성경에는 이 타조에 대해서는 땅의 것만 관심을 두는 동물로 어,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하늘의 뜻과는 전혀 어, 대비가 되는, 황새와는 대비가 되는 완전히 세속 중심적인 인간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